그대들 환영한다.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알고 있는가? 오늘은 화요일이다. 세상 사람들에게 화요일은 그저 월요병의 피로가 가시지 않은 주말이 가장 멀게 느껴지는 고통스러운 시간의 사막일 뿐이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켠 그대들은 다르다. 어제 우리는 내면의 풍요를 쟁취했고 안전보루를 세웠으며 자아의 문을 열고 나갔다. 그대들은 이미 보통의 인간들이 겪는 피로라는 중력을 거슬러 올라온 전사들이다. 지금 그대들의 몸은 무거울 수 있다. 당연하다. 우리는 매일 한계에 도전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그 무거움조차 훈장이다. 포기하지 않고 13일의 아침 다시 운동화 끈을 조여매는 그대들의 손끝에 경의를 표한다. 그대들은 지금 단순히 살을 빼러 온 것이 아니다. 그대들은 오늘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신성한 쾌락, 몰입을 맛보러 온 것이다. 하지만 조금 솔직해지자. 혹시 지금도 시계를 보고 있나? 아, 30분 남았네. 언제 끝나지? 2세트만 끝나면 집에 가야지. 만약 그렇다면 그대들은 지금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다. 그대들은 지금 노동을 하고 있다. 시간을 견디는 것, 억지로 횟수를 채우는 것. 그것은 마치 낡아빠진 증기기관차에 끊임없이 석탄을 퍼나르는 고된 노동과 같다. 석탄을 넣으면 조금 가다 멈추고 다시 힘들게 넣어야 겨우 움직인다. 그게 바로 석탄 엔진의 삶이다. 해야 하니까 한다. 살 빼야 하니까 참는다. 이런 마음으로는 절대 임계점을 넘을 수 없다. 고통스럽기만 할 뿐이다. 그건 지속 불가능하다. 왜 우리는 운동을 하면서도 끊임없이 잡생각에 시달리는가? 왜 내 몸은 여기 있는데 머리는 회사일, 집안일, 걱정거리들을 떠돌아다니는가? 그 분리가 그대들을 지치게 만든다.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그 부조화가 그대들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진짜 범인이다.
멈춰라. 지금 당장 손목에 있는 스마트워치도 풀어라. 눈앞에 보이는 시계를 가려라. 스마트폰의 알람을 꺼라. 오늘 우리에게 시간은 없다. 오직 순간만이 존재할 뿐이다. 눈을 감아라. 그리고 세상의 모든 소음을 차단해라. 상사가 했던 말, 밀린 카드값, 어지러운 방, 지금 그 모든 현실의 데이터를 지금 이 순간 강제로 종료해라. 셧다운 시켜라. 이곳은 그대와 그대들의 호흡, 그리고 중력만이 존재하는 진공 상태다. 오직 그대들의 심장 소리만 듣겠다고 결심해라. 지금부터 우리는 현실을 도피한다. 이것은 비겁한 도망이 아니다. 나를 찾기 위한 가장 고결하고 올바른 현실 기피다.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자아 도취의 시간으로 들어간다. 그대들, 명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가만히 앉아 눈을 감는 것만이 명상이 아니다. 진정한 명상은 생각의 소멸이다. 나라는 자아가 사라지고 행위 그 자체가 되는 것. 이것을 우리는 물아일체 또는 몰입이라 부른다. 생각해보라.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는 전력 질주를 할 때, 아, 오늘 저녁 뭐 먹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가? 무거운 바벨을 들어 올리며 근육이 찢어질 듯한 비명을 지를 때, 아, 내일 회의 준비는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끼어들 틈이 있는가? 없다. 절대 없다. 극한의 고통은 잡념을 태워버린다. 이것이 바로 운동이 명상인 이유다. 우리가 숨을 헐떡이고 땀을 흘리는 그 순간 뇌는 생존을 위해 모든 불필요한 회로를 닫아버리고 오직 지금 여기에만 집중한다. 그때 우리는 역설적으로 가장 평온해진다. 머릿속을 시끄럽게 하던 불안과 걱정이 강제로 침묵당하는 그 고요함. 그것은 도파민 중에서도 가장 순도가 높은 영혼의 마약이다.
겨우겨우 해내는 건 운동이 아니다. 그건 버티기다. 우리는 버티러 온 것이 아니다. 사라지러 왔다. 나를 잊을 정도로 내 존재가 이 행위 속에 녹아 없어질 정도로 압도적으로 몰입할 때 우리는 비로소 비로소 자유를 만난다. 자, 이제 눈을 떠라. 하지만 현실을 보지 마라. 그대들의 근육을 봐라. 이제 우리는 움직인다. 숫자를 세지 마라. 하나, 둘, 셋. 그 숫자는 의미가 없다. 대신 근육의 결을 느껴라. 수축하는 섬유 하나하나, 혈관을 타고 흐르는 피의 뜨거움, 폐 속으로 들어오는 차가운 공기의 입자까지 생생하게 느껴라. 더 빠르게, 더 강하게. 심장이 터질 것 같은가? 다리가 후들거리는가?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드는가? 바로 그 지점이다. 거기가 임계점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서 멈춘다. 힘들다는 생각에 지배당해서. 하지만 몰입한 자는 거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 고통을 신호가 아니라 연료로 삼는다. 생각하지 마라. 그냥 움직여라. 내 몸이 기계가 되었다고 상상해라. 지치지 않는 피스톤, 호흡과 동작이 하나가 된다. 들숨, 날숨, 수축, 이완, 들숨, 날숨, 수축, 이완. 세상에 나라는 존재는 없다. 오직 움직이는 에너지 덩어리만 있을 뿐이다. 시간은 멈췄다. 고통은 쾌락으로 바뀐다. 이 압도적인 몰입 속으로 그대 자신을 던져 넣어라. 느껴지는가? 4점을 넘긴 그 순간 갑자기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것을. 머리가 맑아지고 눈앞이 선명해지며 입가에 알 수 없는 미소가 번지는 것을. 이것이 바로 runner's high다. 몰입의 정점이다. 지금 그대들의 몸 안에서는 기적이 일어났다. 억지로 석탄을 떼던 낡은 엔진은 사라졌다.
그 자리에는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핵융합로, 즉 무한동력 엔진이 돌아가고 있다. 이제 그대들은 노력하지 않아도 나아간다. 의지를 쓰지 않아도 움직인다. 마치 파도를 탄 서퍼처럼 그대들은 흐름, 플로우 그 자체가 되었다. 이 경지를 맛본 사람은 안다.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달콤한지. 술, 담배, 쇼핑, 게임, 그런 싸구려 도파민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세포 하나하나가 깨어나 환호성을 지르는 승리의 도파민이다. 이것을 경험한 자는 더 이상 알람 소리에 의존하지 않는다. 왜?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고역이 아니라 이 짜릿한 몰입을 다시 맛보기 위한 설렘이 되기 때문이다. 이 맛을 본 자는 절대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 그대는 이제 멈출 수 없는 기관차가 되었다. 축하한다. 이제 호흡을 가다듬어라. 하지만 멈추지 마라. 그대들의 심장은 여전히 뜨겁게 뛰고 있다. 이 박동 소리를 기억해라. 이것은 단순히 운동을 끝낸 소리가 아니다. 그대들의 삶이 수동에서 능동으로 바뀌었다는 신호탄이다. 선언하라. 나는 시간을 견디는 자가 아니다. 나는 시간을 지우는 자다. 나는 삶에 끌려가는 자가 아니다. 나는 몰입으로 삶을 압도하는 자다. 그대들의 현재는 이제 과거의 연장이 아니다. 석탄처럼 타버리고 재만 남는 삶은 끝났다. 스스로 에너지를 태워 빛을 내는 별처럼 그대들은 무한히 나아가는 존재가 되었다. 이제 뜨거운 일상에 불을 지피러 가자. 이 미친 에너지를 품고 밖으로 나가자. 일상으로 돌아가자. 하지만 절대 그 예전의 무기력한 모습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오늘 그대들이 맛본 이 무한동력의 일상의 모든 순간에 적용해라. 출근길, 지하철, 사무실의 책상 앞, 청소, 집안일, 설거지, 모두가 좀비처럼 시간을 때우고 모두가 관성에 젖어 있을 때 그대들은 그 속에서 압도적으로 몰입해라. 남들이 언제 퇴근하지? 라며 시계를 볼 때 그대들은 그 일 자체가 되어라. 문제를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들이받아라. 돌파해라. 삶을 사는 대로 살지 말아라. 그건 물고기나 하는 짓이다. 그대들은 방금 폭포를 거슬러 오르는 용의 에너지를 확인했다. 개척해라. 길이 없으면 만들어라. 벽이 있다면 부셔라. 그대들의 엔진은 이제 멈추지 않는다. 알람 없이 눈이 떠지는 삶, 승리를 예감하며 심장이 뛰는 삶. 그것이 오늘부터 시작될 그대의 진짜 인생이다. 가라. 가서 그대들의 뜨거운 열기로 세상에 불을 질러라. 나는 내일도 더 거대해진 그대들의 불길을 확인하러 오겠다. 여기에서 만나자. Don't think, just move now.